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또 우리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 대통령님과 함께 또 하고 있는 저는 차 몰리니 엠씨 박준희.
네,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네, 아, 오늘도 정말 진짜 스페셜한 제품을 갖고 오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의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하면 어, 한 가지, 두 가지, 뭐 한 세 가지, 여러 가지를 들 수는 있겠지만 그 중에 딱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죠.
예. 예. 딱 한 가지.
네.
기름값 걱정 없습니다.
기름값 걱정이 없습니까?
네, 기름값 걱정 없습니다.
오, 오, 어떤 방식이길래 그런지 되게 궁금해지는데, 네, 일단 기름값이 우리나라, 기름이 나오지 않은 우리나라에서 기름값이 수입해서 정말 비싸게 파는데, 자, 그만큼 또 오늘의 이 제품이 여러분의 경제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차 나이는 어떻게 될까요?
네, 나이 좋습, 좋은 질문 하셨어요.
네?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젊어야 되겠지만 이것도 나이가 젊습니다. 이천십구 년 등록입니다.
이천십구 년이요?
네.
어, 그럼 주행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
십일만 킬로.
예, 예.
자, 그러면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짧은 것 같은데, 자, 역시나 우리 대통령님이 엄선해서 주행거리도 짧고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 짧은 아주 좋은 차를 갖고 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 차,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까만색의 그랜저가 아닌 오늘은 백만데, 어, 요거의 좀 특징이라면 또 우리가 더 눈여겨볼 만한 게 있을까요?
예. 그렇죠. 네. 네. 어, 일단은 색깔이 이쁘죠.
네.
색깔도 이쁘고 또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오.
네. 그리고 옵션도 충분한 기본 옵션 짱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불필요한 차 운전하는데 불필요함은 없습니다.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흰색 그랜저를 낱낱이 살펴보면서 하나씩 또 우리 옥돌 대표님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옥돌 대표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 구호를 먼저 외쳐주시죠.
네. 다 함께 출발!
출발!
네, 오늘 제가 선보일 차량은 바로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I가 아니라 아이지. 아까 얘기했듯이 연비 걱정 없다고 그러는데 바로 그게 포인트죠. 엘피지입니다. 휘발유가 아닌 엘피지이기 때문에 기름과 걱정이 없습니다. 그랜저 아이지 특징은 알다시피 네, 흰색이죠. 그리고 옵션부터 보면 전방에 그랜저 H다운 후속 모델로 그랜저 아이지인데요. 어떻게 보면 더 뉴 그랜저 I보다 더 인기가 많은 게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그럼 이제 외관부터 보면서 설명해 줄 건데요.
음.
보신 것처럼 예, 이쁘죠? 색깔도 이쁘죠? 앞에 범퍼도 깔끔하죠? 그리고 전방 감지기 센서까지 작동이 되어 있죠? 앞에 그릴 보시면 바로 이 그랜저의 고유한 그릴이 있습니다. 이게 점점 변형되어서 이제 지칠십, 지팔십, 제네시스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음.
그리고 어, 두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아, 여기 약간 흠집이 있는데 이거 뭐 긁힌 것 같습니다. 아, 묻어 있네요. 네, 이거 묻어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앞모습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하죠. 누구나 갖고 싶은 그랜저.
음.
앞모습만 보더라도 타고 싶은 차 그랜저입니다. 그럼 이제 네, 이제 바퀴를 한번 볼 텐데요. 누구나 그러듯이 사람도 보면 정말 신발이 중요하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휠도 깨끗합니다. 흠집 하나도 없죠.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이 점 사, 보통 엘피지가 휠이 이렇게 멋있는 휠이 아니에요. 근데 이것은 모던 휠이기 때문에 이렇게 멋있습니다. 보통 오 발짜리 휠인데 이것은 더 멋있는 휠이라는 게 강조하고 싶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신 것처럼 진주펄이죠. 예, 흰색 실은 보이지만 엄연하게 진주펄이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앞에서부터 뒤까지 왔을 때 흠집 하나도 없죠. 흠집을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뒷모습까지 왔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뒤쪽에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음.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한 차, 흰색 차 보기 힘듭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네, 이제는 트렁크 한번 볼 텐데 뒷모습 보시면 알겠지만 그랜저의 후미등 일자로 뻗어 있죠. 이게 바로 어, 멋있죠. 이게 밤에 보면 진짜 멋있습니다. 일자로 뻗어 있는 조명, 그리고 트렁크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죠. 버튼 눌러볼까요? 이것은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있어서 가볍게 손으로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해볼까요? 하나, 둘. 네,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크게 힘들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엘피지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스통 있죠. 위험해 보이지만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폭발 위험도 없고요. 안정장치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론 엘피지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좀 좁습니다. 이건 감안하셔야 돼요. 엘피지통. 요즘 엘피지통은 이제 도넛 형식인데 이전까지는 가스통이 있다는 거. 그 보기에는 흉측해도 예, 연비 걱정 생각하면 괜찮습니다. 깨끗하죠. 중요한 것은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 닫을 때는, 열 때는 전동 트렁크, 닫을 때 손으로 가볍게 닫아주시면 네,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죠. 네. 뒷모습 보더라도 정말 이쁘죠?
와.
색깔도 이쁘죠? 라인도 살아있죠? 이렇게 좋은 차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큐.
네, 이제 한번 실내로 와봤습니다. 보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매끄럽죠? 대시보드 위에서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어, 흠집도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매끄럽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포인트죠. 네, 이게 갖고 싶은 시계 중 하나지만 이것은 절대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어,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아날로그 시계가 되어 있고요.
음.
전면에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 이렇게 화질도 선명하죠. 경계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 후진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내비게이션, 라디오, 네, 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물론 조수석 앞, 조수석, 저 앞조, 앞좌석, 뒷좌석 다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기어 변속기도 이렇게 묵직하고 좋습니다. 손에 잡았을 때 느낌이 참 좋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건 키입니다. 네, 키가 두 개 있다는 거 얼마큼 좋습니까? 집에서 하나 예비키 둘 때 정말 좋죠. 키 두 개. 네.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이 되어 있기는 너무 좋고, 특히 이제 그랜저 아이지 에이치에이치에서 그랜저 아이로 봤을 때 제일 좋은 장점은 기존에 여기에 열선 시트가 있어서 되게 시야를 가렸던 부분인데 지금은 여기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이 있어서 어, 굉장히 시야 확보가 좋다는 게 이게 이 차의 또 특징이죠. 네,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입니다. 벗겨지거나 뭐 찢겨진 건 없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오디오 컨트롤 기능 작동이 잘 됩니다. 주행거리가 중요하죠. 이천십구 년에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엘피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렌터카 아니냐 그러는데 이것은 렌터카는 아니고 순수 자가용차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가 가죽 시트가 브라운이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전체적으로 마감재랄지 도어 트림, 기타 모든 것이 다 어, 브라운으로 되어 있다는 게 또 하나의 맞춤이죠. 물론 전동 시트랄지 기본적인 버튼 시동은 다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좋은 컨디션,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네, 자, 오늘은 옥돌 대통령님이 직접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런데 저도 이렇게 딱 보면서 느낀 게, 아, 진짜 차 상태가 너무 좋고, 그리고 좋은 차를 잘 가지고 오셨구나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가격은 정말 그만큼 이 아이처럼 착할지가 좀 궁금해지는데 어떤가요?
네. 네, 가격은 착합니다. 특히 이제 엘피지 차량은 휘발유보다 원래 신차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에이에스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에이에스 중요하죠.
네.
이천십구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 물론 신차 보증기간 끝났습니다. 그러나 중고차에서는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가장 중요한 동력 계통에 대해서 정확하게 무상 보증하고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와, 무상 보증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역시 믿고 보는, 믿고 살 수 있는 우리 옥돌 대통령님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그랜저 차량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옥돌 대통령님 밑에 연락처 보이시죠? 가격도 일단 눈으로 확인하시고 연락처까지 직접 듣고 보고 오시면은 여러분들은 이 차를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옥돌 대통령님, 저희는 이 흰색 그랜저 못지않게 정말 좋은 차를 또 보러 가야 되는데, 자, 저희 빨리 지금 달려갈까요?
네. 그렇죠. 빨리 가시죠. 다음을 준비해서 빨리 가겠습니다.
자, 이, 네, 이 등을 갖고 저도 빠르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정말 열심히 오늘도 열심히 차를 알아가는 엠씨 차멀리는 엠씨 박준희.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네, 지금까지 중고차 이옥돌 대통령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오늘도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사랑의 댓글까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